아산 신정호에서 폐사하는 떡붕어 개체수가 늘고 있습니다. 저수율이 낮아지면서 용존 산소량이 부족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 개체수가 워낙 많다 보니 수거 작업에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저수지 가장자리에 수십 마리의 떡붕어가 죽은 채 둥둥 떠다닙니다. 저수지 안쪽에서도 폐사한 떡붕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폐사한 떡붕어 개체수가 급격하게 늘면서 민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산시와 한국농어촌공사는 떡붕어 폐사가 가뭄으로 인해 저수율이 낮아지면서 용존 산소량이 줄었기 때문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 기준 신정호의 저수율은 오십구 퍼센트로 지난해에 비해 이십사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에 아산시는 수거 작업에 나서곤 있지만 워낙 폐사한 물고기 개체수가 많아 애를 먹고 있습니다. 신정호를 관리하고 있는 한국농어촌공사는 지난 주말 일 차 수거 작업을 한 데 이어 기상 상황 등을 고려해 아산시와 함께 추가적으로 폐사한 물고기 수거 작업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